Bible reading. 샬롬. Two Kings 한 장. 아하시야의 죽음. 아하시야의 죽음. 왕이 된 여호람. 왕이 된 여호람. Two Kings 두 장. 요단 강을 가른 엘리야. 요단 강을 가른 엘리야. 요단 강을 가른 엘리사. 요단 강을 가른 엘리사. 여리고의 물을 고친 엘리사. 여리고의 물을 고친 엘리사. Two Kings 세 장. 이스라엘을 치리하는 여호람. 이스라엘을 치리하는 여호람. 모압에게 승리할 것을 예언한 엘리사. 모압에게 승리할 것을 예언한 엘리사. 패배당한 모압. 패배당한 모압. Two Kings 네 장. 과부의 기름. 과부의 기름. 엘리사와 수넴 여인. 엘리사와 수넴 여인. 선지생도들을 위해 이적을 행한 엘리사. 선지생도들을 위해 이적을 행한 엘리사. Two Kings 다섯 장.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침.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침. 나아만의 선물을 거절함. 나아만의 선물을 거절함. 게하시의 죄와 형벌. 게하시의 죄와 형벌. Two Kings 여섯 장. 도끼를 떠오르게 함. 도끼를 떠오르게 함. 엘리사와 아람 군대. 엘리사와 아람 군대. 포위된 사마리아. 포위된 사마리아. 엘리사의 생명을 찾는 이스라엘 왕. 엘리사의 생명을 찾는 이스라엘 왕. Two Kings 일곱 장. 엘리사의 예언과 풍족의 약속. 엘리사의 예언과 풍족의 약속. 도망간 아람 군대. 도망간 아람 군대. 성취된 엘리사의 예언. 성취된 엘리사의 예언. Two Kings 여덟 장. 땅을 돌려받은 수넴 여인. 땅을 돌려받은 수넴 여인. 아람 왕이 된 하시엘. 아람 왕이 된 하시엘. 유다 왕 여호람의 통치. 유다 왕 여호람의 통치. 유다 왕 아하시야의 통치. 유다 왕 아하시야의 통치. Two Kings 아홉 장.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예후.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예후. 이스라엘 왕 요람을 죽임. 이스라엘 왕 요람을 죽임. 유다 왕 아하시야를 죽임. 유다 왕 아하시야를 죽임. 이세벨의 죽음. 이세벨의 죽음. Two Kings 열 장. 아합이 집을 멸망시킴. 아합이 집을 멸망시킴. 바알 숭배자들을 죽임. 바알 숭배자들을 죽임. 압박받는 이스라엘. 압박받는 이스라엘.
Two Kings 열한 장. 유다의 아달랴. 유다의 아달랴. Two Kings 열두 장. 유다 왕 요아스의 통치. 유다 왕 요아스의 통치. Two Kings 열세 장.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통치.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통치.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통치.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통치. 엘리사의 마지막 예언과 죽음. 엘리사의 마지막 예언과 죽음. Two Kings 열네 장. 유다 왕 아마샤의 통치. 유다 왕 아마샤의 통치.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통치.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통치. Two Kings 열다섯 장. 유다 왕 아사랴의 통치. 유다 왕 아사랴의 통치. 이스라엘을 통치한 스가랴. 이스라엘을 통치한 스가랴. 살룸의 통치. 살룸의 통치. 므나헴의 통치. 므나헴의 통치. 브가히야의 통치. 브가히야의 통치. 베가의 통치. 베가의 통치. 유다 왕 요담의 통치. 유다 왕 요담의 통치. Two Kings 열여섯 장. 유다 왕 아하스의 통치. 유다 왕 아하스의 통치. 히스기야가 왕이 됨. 히스기야가 왕이 됨. Two Kings 열일곱 장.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통치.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통치. 사마리아의 함락과 포로된 이스라엘. 사마리아의 함락과 포로된 이스라엘. 다른 민족들이 사마리아에 거함. 다른 민족들이 사마리아에 거함. Two Kings 열여덟 장. 히스기야의 개혁들. 히스기야의 개혁들. 산헤립의 침략. 산헤립의 침략. Two Kings 열아홉 장. 이사야에게 말을 전하는 히스기야. 이사야에게 말을 전하는 히스기야. 히스기야에게 온 산헤립의 편지. 히스기야에게 온 산헤립의 편지. 히스기야의 기도. 히스기야의 기도. 유다의 구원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 유다의 구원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 Two Kings 스무 장. 병고침을 받은 히스기야. 병고침을 받은 히스기야. 브로닥발라단과 히스기야의 실수. 브로닥발라단과 히스기야의 실수. 히스기야의 죽음. 히스기야의 죽음. Two Kings 스무한 장. 악한 왕 므낫세. 악한 왕 므낫세. 아몬의 죄와 죽음. 아몬의 죄와 죽음. Two Kings 스무두 장. 유다왕 요시야의 통치. 유다왕 요시야의 통치. 율법책을 발견함.
율법책을 발견함. 훌다의 예언. 훌다의 예언. Two Kings 스무세 장. 요시야의 언약. 요시야의 언약. 요시야의 개혁. 요시야의 개혁. 회복된 유월절 행사. 회복된 유월절 행사. 유다에 대한 주의 진노. 유다에 대한 주의 진노. 요시야의 죽음. 요시야의 죽음. 포로된 여호아하스 왕. 포로된 여호아하스 왕. 여호야김의 통치와 느부갓네살의 침략. 여호야김의 통치와 느부갓네살의 침략. Two Kings 스무네 장. 여호야긴의 통치와 포로됨. 여호야긴의 통치와 포로됨. 시드기야의 통치. 시드기야의 통치. Two Kings 스무다섯 장. 예루살렘의 멸망. 예루살렘의 멸망. 꼭두각시 그달리야 통치. 꼭두각시 그달리야 통치. 풀려난 여호야긴. 풀려난 여호야긴. Amen. M T C. Bible Reading.